자, 이번 시간에는 반고흐의 별이 빛나는 밤을 함께 따라 그려볼게요. 여러분들의 스케치북을 펴고 반을 잘라서 연필로 아주 흐리게 가로선을 그려주세요. 그리고 마찬가지로 아주 흐리게 세로선을 그려주세요. 그리고 손으로 반 정도를 짐작해서 반을 갈라서 표시해주고요. 좀 틀렸으면 다시 수정해주고 또 손 대중으로 반을 갈라서 표시해주세요. 세로선도 마찬가지로 어림하여 반 정도 위치에 표시해주고요. 손으로 어림해서 아랫부분도 표시해주세요. 그리고 아주 흐린 선으로 가로선을 그어줍니다. 연필 자국이 남지 않게 주의하면서 아주 흐린 선으로 그려주세요. 첫 번째 가로줄에 두 번째 칸을 반 갈라서 표시해주세요. 그 옆에 있는 칸도 반 잘라서 표시해주세요. 그리고 맨 윗 칸도 반 갈라서 표시해주세요. 그리고 표시한 지점들을 이어서 사각형을 그려주세요. 최대한 사각형 비슷한 모양이 나오게 그려주고요. 그리고 그 중간의 지점을 표시해주세요. 그리고 오른쪽 세로선의 중간에도 표시해주고요. 그 두 점을 동그랗게 이어줍니다. 그리고 누워있는 S자 모양으로 그려주세요. 두 번째 칸의 반 지점에서 출발해서 이런 모양을 그려주세요.
지금 여러분들이 그린 이 부분은 고흐의 별이 빛나는 밤이라는 작품 중에서 별이 강물처럼 흐르는 부분이에요. 그래서 화가의 내면을 표현한 부분이고, 그래서 똑같이 따라 그리기보다는 그냥 여러분들 스케치북에 요 비슷한 모양이 나오게 그리면 돼요. 다만 여러분들이 그리기 편하라고 선생님이 동그라미로 정확한 지점을 표시해 줬는데, 그렇게 똑같이 그리는 게 더 어려운 친구들은 그냥 여러분들 자유롭게 요런 비슷한 모양이 나오게, 이런 강물 물결 같은 모양이 나오게 그려주면 돼요. 그리고 오른쪽 맨 위 칸에 동그라미를 아주 흐리게 그려주세요. 그리고 그 안에 또 동그라미를 그려주세요. 또 반원을 살짝 그려서 달을 그려주세요. 그죠? 그리고 이 위치에 동그라미 그려주고 또 동그라미 그려주세요. 또 동그라미 안에 동그라미. 자, 이거는 별을 뜻해요. 이 가장 안쪽에 있는 게 별이고요. 그 바깥에는 별이 반짝반짝 빛나는 부분을 표시해 주는 거죠. 여기도 동그라미, 또 그 옆에도 동그라미, 또 여기도 동그라미, 그 아래에도 동그라미, 그리고 여기도 동그라미. 여기 아래에도 동그라미. 두 번째 칸의 가운데 지점에서 출발해서 가로 방향으로 선을 길게 그어줄게요. 동그라미를 그려주고요. 여기 밑에 이런 선을 그려줄게요.
왼쪽 위에 동그라미 두 개에서 아래로 긴 선을 그려주세요. 그리고 그 옆에 비슷한 간격으로 요 중간 위치에서 쭉 내려주고 그 옆에 선에도 비슷한 길이로 쭉 내려주세요. 맨 아래 두 번째 칸에서도 이렇게 선을 두 개 그어주세요. 그 다음 세로선들을 감싸는 불꽃 같은 모양의 선을 그려줄게요. 여러분 최대한 비슷하게 그려보려고 노력하면 돼요. 꼭 똑같이 안 그려도 되니까 이런 모양이 나오게끔 한번 그려보세요. 굉장히 커다랗고 높게 표현된 이 불꽃 같은 그림은 바로 사이프러스 나무를 표현한 거예요. 이렇게 길쭉길쭉하게 표현을 해주면 되죠. 그 다음 맨 아랫줄 왼쪽으로부터 세 번째 칸에 건물들을 그려볼게요. 시옷을 그려주고요. 그 옆에다 니은을 그려줍니다. 그리고 연결, 또 연결, 또 시옷을 그려주고요. 이렇게 하면 지붕 모양이 완성이 되죠. 그리고 그 지붕 위에 세로줄 두 개 그려주고요. 기다란 세모 모양을 그려주세요. 그 옆에 또 시옷 그려주고 가로로 선 두 개 그어주고 연결. 그 뒤에 가로줄 두 개 그어주고 또 집 지붕 그려주세요. 집 뒤에 긴 선 하나 쭉 그려서 동산 완성해주고요. 둥글둥글 둥근 선들 이렇게 그려줄게요.
자, 이제 지우개로 형태선들을 지워줄게요. 지우개로 형태선들을 지워주다 보면 여러분들이 그린 밑그림도 아마 지워지게 될 거예요. 그럴 때는 깨끗하게 한 개의 긴 선으로 밑그림을 다시 그려주면 돼요. 자, 이렇게 밑그림을 완성했으면 그 다음에는 이렇게 짧은 선으로 빛의 흐름을 나타내 줄게요. 여러분들이 그린 굵직한 밑그림 선을 기준으로 그 선을 따라서 그 선의 방향을 따라서 이렇게 짧은 선들을 쭉쭉 연결해주면 되죠. 이렇게 계속 그려볼게요.